안녕하세요. 저는 우경민 멘토님의 멘티 박은지. 자, 다시 한 번만 해도 될까요? 죄송합니다. 웃지 마세요. 곧 벌어질 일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지수는 숨겨야만 해 작품을 준비 중인 우경민 멘토님의 멘티 박은지입니다. 애니메이션과를 전공을 하긴 했는데 졸업 작품을 할 때 이제 팀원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아쉬워서 저의 이름만 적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번 사업에 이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지수는 숨겨야만 해는 초등학교 6학년 지수가 겉보기에는 우등생이고 굉장히 성실한 그런 아이지만 속으로는 막 좋아하는 애도 있고 막 들키고 싶지 않은 취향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을 이제 숨기기 위해서 노력하는 내용이며 웃기게 <laughs> 하고 싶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준비 중입니다. 약간 고집 있는 느낌으로 하고 싶었어요. 약간 앞머리도 없고 <laughs> 보이시하지는 않은데 그렇게 큰 소리 칠 것 같은 느낌? 약간 그런 느낌으로 최대한 디자인했던 것 같습니다. 과장과 비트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런 류의 개그 만화를 되게 많이 봐요. 그런 작품들의 영향을 받은 그대로 감정을 엄청 과장하거나 상황을 엄청나게 비틀어서 지수가 괴로워한다던가 그런 느낌으로 아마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웃긴데 이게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도 웃길까? 라는 생각을 늘 하면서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. 영상의 포인트는 귀여운 그림체로 지수의 다양하고 웃긴 표정들 그리고 그런 상황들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화를 내거나 <laughs> 짜증내는 표정이 아닐까 싶어요. 갈등하느라 엄청나게 고뇌하는 표정 같은 거에 좀 주안점을 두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 멘토링 분위기는 과외를 듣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스토리텔링 과외를 듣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원래 artwork를 늘 하고 싶어서 늘 그림만 그렸거든요. 멘토님이 되게 그런 스토리텔링 작법이나 그런 이야기를 짜는 것에 관해서 굉장히 자세하고 엄청 심층적으로 알려주시려고 노력해요. 물론 제가 좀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아서 답답하게 해드릴 때 많은데 그런 것들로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이야기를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떤 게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에 근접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브릭스튜디오에서 대표 겸 감독으로 있고 이번 창의인재 멘토링에 멘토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대중성을 많이 강조하고 또 상업성도 많이 강조를 하다 보니까 기존에 생각하셨던 걸 많이 수정을 해 나가고 있는데 그런 걸 되게 재밌어 하고 저도 발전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 다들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박은지 멘티는 캐릭터 디자인이나 소재를 좀 개발하는 능력에서 좀 재능을 보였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는 콘텐츠다 보니까 그런 것이 조금 부족했지만 최근에 이제 좀 드라마나 감정에 대해서 쓰고 있고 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제가 워낙 이 지원 사업을 너무 좋아해요. 왜냐하면 거대하게 큰 회사 지원 사업처럼 큰 결과가 나오진 않지만 감독이나 작가를 키울 수 있는 유일무이한 지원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재미있고 또 보람차게 하고 있는 지원 사업이라서 앞으로도 많이 다른 분들도 많이 관심 가지시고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, 정부에서. 네.
제가 늘 이해력이 조금 부족해서 조금 <laughs> 늦은 이해를 하지만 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같이 하는 이제 가빈 씨도 늘 혼자면은 조금 외로웠을 텐데 같이 얘기도 하고 피드백도 많이 들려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